시간입니다. 오늘도 한지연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기자, 요즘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면 사람들은 빙수를 많이 찾잖아요.
네.
그런데 특히 요즘 호텔 빙수가 10만 원이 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에도 많이들 찾고 있다고요.
네, 호텔 이 망고빙수 이 유행을 일으킨 신라호텔 망고빙수는 11만 원인데요. 작년보다 7.8%나 올랐는데도 이 주말이면 대기를 할 정도인데 오후 점심시간이 아닌 오후 3, 4시에도 웨이팅이 1시간이나 됐습니다. 요즘 호텔에서 파는 빙수, 특히 애플망고 빙수, 애망빙이라고 불리는 빙수들은 가격이 10만 원이 대부분 넘어갑니다. 시그니엘과 조선팰리스도 각각 13만 원과 12만 원으로 가격을 책정했고요. 가장 가격을 많이 올린 곳은 롯데호텔로 지난해 9만 2천 원에서 11만 원으로 20% 가까이 가격을 올렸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포시즌스 호텔이 지난해보다 18% 넘게 인상해서 15만 원에 육박한 14만 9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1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데도 이 빙수를 먹기 위해서 찾는 방문객이 많은데요. 여럿이 먹을 수 있고 또 SNS 인증샷으로 올릴 수 있어서 특히 MZ세대의 방문율이 높습니다.
네, 저는 소비를 할 때 가성비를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데 저 같은 사람을 위한 선택지도 있더라고요. 이런 컵빙수 5천 원짜리 또 인기를 끌고 있다고요.
네, 이 빙수에서도 소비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5,000원짜리 이제 컵빙수를 좀 보시면 토핑이 이 과일 좀 조금에다가 파 조금 올라가 있는 게 보이는데 마치 좀 파르페와도 비슷한 모습이죠.
네. 네.
지금처럼 더울 때 어김없이 다 팔리는 품절템입니다. 저가 빙수는 이 양은 줄었지만 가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이 최소 비용으로 최대의 만족을 얻는 합리적 만족감을 준다는 게 선택의 이유입니다. 이 한 저가 커피 전문점이 시즌 한정으로 선보인 저가 빙수는 가격이 4,400원으로 4월 말 출시해서 한 달 만에 누적 판매량 50만 개를 돌파했고 지금까지는 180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다른 여러 프랜차이즈에서도 저가 빙수를 선보이고 있고 대전의 한 유명 빵집에서도 최근 3,000원, 4,000원대의 컵빙수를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저가 상품을 내놓고 있는 건 사실 빙수뿐만이 아니잖아요. 최근 유통업계에서 초저가 전략을 넘어서서 가격 역설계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개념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 가격 역설계라는 건 상품 기획할 때부터 판매가를 먼저 결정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원가나 이윤은 이 정해진 판매가에 맞춰서